자, 수업 시작할게요.
쌤, 나 우리 반 그런 거 안 하는데.
우리 우리 반도 안
우리 우리 반은 려를
내가 했거든?
왜 안 보여, 얘? 얘들아, 지금 녹화 시작했어.
얼른 얼른.
몰라요? 네, 얘들아, 사랑과 이별이에요. 다음 주제. 사랑과 이별 누구? 주로 누가?
인요.
기녀. 그죠? 기녀 아니면 평민. 근데 평민들은 평시조를 잘 쓰지 않았기 때문에 평시조인데 여자 이름이다. 그럼 뭐다? 기녀가 쓴 남녀 간의 사랑과 이별의 노래일 가능성이 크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임은 위에서 사대부가 썼던 시들과는 달리 실제 사랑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큰 거죠. 사랑하는 남녀 간의 애정과 그리움. 근데 잘 생각해봐. 현대사회와 좀 과거를 생각해봤을 때 그 조선시대의 이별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조선시대 이별. 기녀가 겪는 이별. 어떨까? 꽁냥꽁냥 있을까?
십.
러브스타, <laughs> 러브스타그램 같은 꽁냥꽁냥 있겠니? 거의 없어. 대부분은 뭐야? 대부분은 임의 부재야. 거의 없어.
아, 불쌍해.
어. 그리움이 많아. 왜냐하면 굉장히 매력적인 게 여, 여인들이었지만 사실 뭐야? 어느 누구에도 가질 수 없는 그런 신분적 한계를 가지고 있었죠. 물론 간혹 이제 사극 같은 데 보면은 뭐 양반집에 뭐 세컨이나 뭐 이렇게 후처로 들어가는 어, 세컨 <laughs> 첩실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죠. 너네가 첩실이라고 하면 아나?
근데 기녀 기녀가 뭐 하는 사람이에요?
네, 그게 저 좀.
기생이 기생.
지금 저거 말하고 있는 거예요?
기생이라는 거는 어떻게 말하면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연예인? 지금으로 치면? 어.
아, 그러면 그게 금지돼요? 그 연애가?
결혼을 하기가 어렵죠. 그리고 보통 이 기녀들이 상대하는 게 우리가 지금까지 글이 남을 정도로 상, 높은 인기를 가졌던 기녀들이 상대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사대부인데 높은 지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인데 평민들의 기녀를 만나진 않지. 돈이 어딨고 능력이 어딨어서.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아내가 정실부인이 되기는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평민 아니에요?
그럼 기녀가
신분은 되게 낮지만 그래도 어.
너 궁선 좋아해.
지금 계속 기녀에 대해 얘기를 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임의 부재.
그녀가 어떻게?
그러니까 그 조선시 아 이거 너희들이 학생이어가지고 선생님이 어떻게 적나라하게 표현하기가 어려워가지고 그러니까
몰라요. 괜찮아요.
아, 살짝 그거예요?
그 그
몸 파는 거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그거?
예? <laughs> 아니 그렇게까지 막 이렇게 몸을 파는 이런 직업이라고 하면 안 되고 흥을 돋워주는, 왜 남자들이 이렇게 술자리나 하고 할 때 거기서 이제 그 춤이나 노래 이런 것들을 선보이면서 흥을 돋워주는 예술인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돼요.
아, 술 거.
조선시대는 지금처럼 예술인을 높게 평가해주던 시대는 아니니까 중학교 수준에서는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신분적으로 높지 않고요.
아니, 잠깐. 중학교 수준에서 그렇다는 건 뭐가 더 있다는 거예요?
아, 제가 은근히 사람을 당황하게 하는 입장이에요. 어, 제가 해볼게요. 자, 임은 사랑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별 후에 느끼는 그리움이나 안타까움을 노래한 작품인데 한번 누구를 마음에 품게 되면 사실 그 사람이 내 남자가 될 수는 없는 그런 경우가 많았죠. 그래서 기녀 등의 여성 작가의 작품이 주로 여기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이게 너무 주, 유명, 유명한 시라서 항상 님이 부재한 상태.
아,
아니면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냐면은 그죠, 그죠.
저거 작년 시험 봐서.
그 여자들 중에서 사대부 여성들 중에서도 임의 부재로 인한 그리움을 노래하는 시들을 쓸 수 있죠. 남편들이 그때도 지금 같은 일부 일처제 시대, 그때도 일부 일처가 원칙이긴 했대요. 조선시대도. 어, 근데 이제 축첩이 그냥 용인되는 그런 시대였는데 아무튼 사랑을 갖고 결혼하는 시대는 아니었으니까. 그죠? 그래서 처음 보자마자 남편이 좋은 사람이면 다행인데 막 이거 완전 로또 같은 거예요. 복권 긁어봐야 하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런 외로움이나 안타까움을 노래한 시들이 많았다. 여성 화자들의 주제가 많았다.
아,
자, 이거는 너무 유명하죠? 동짓달 기나긴 이건 다 근데 다 알지 않니?
네.
어, 기나긴 밤을 한허리를 보여내요.
이거 선생님이랑 사랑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 스님이랑, 스님이랑 사랑하는 스님, 맞다, 스님, 스님.
너무 이상하게 어, 그렇게 하지 말고 물론 춘풍 이불 아래 서리서리 넣었다가 어른님 오신 날 밤이어든 굽이굽이 펴리야.
스님이랑 사랑한 선생님.
여기서 끝내주는 건 뭐냐면 달, 동짓달. 동지라는 것은 밤이 긴, 밤이 가장 긴 밤을 잘라낸다. 이게 끝내주는 거지. 잘라낸다, 잘라낸다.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것을 추상적 개념을 어, 추상적 개념에 구체화. 그렇게 한 다음에 춘풍 이불 아래다가 요것도 요거 요거 특히 중요해요. 서리서리, 굽이굽이, 음성 상징. 의태어죠, 의태어. 의태어 의성어가 뭐라고요?
소리는
어, 흉내내는 말. 꼭 기억하세요. 흉내내는 말. 이런 이해를 될 거예요. 흉내내는 말. 뭘? 소리나 동작을 흉내내는 말. 이해되셨죠? 의태어는 동작을 흉내내는 말. 서리서리는 이렇게 잘 계속 넣어놨다가 굽이굽이는 쭉 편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넣어놨다가 어른님이 오신 날 밤이어든 굽이굽이 펴리야. 저는 이거 보면 이런 생각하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여러분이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우리 친구들이, 제가 사랑하는 제자들이 공부 안 하고 이렇게 딴 생각하고 멍 때리고 잠자고 게임하고 이렇게 허투루 보냈던 시간들을 다 모아놨다가 여러분이 나중에 수행평가 전날이라든가 시험 전날 선생님 어떡해요? 공부 하나도 못했어요. 가만히 있어봐 선생님이 어, <laughs> 어디다 넣어놨는데 이러면서 이렇게 꺼내줄 수 있다고 얼마나 불가능하잖아요. 불가능. 불가능한 상황을 이렇게 추상적 개념으로 구체화. 요런 게 되게 되게 얼마나 이런 거 보면서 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까? 이렇게 보면 재밌단 말이에요. 문학도. 이걸 시험범위다 생각하니까 힘든 거야.
와, 그 밑에 것도 시험범위였어.
<laughs>
와, 이거. 와, 정말 너무 가슴이 웅장해진다.
자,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이 알만한 것들로 넣어놨어요. 자, 그 다음에 부정적 현실에 대한 것들은 얘들아 주로, 주로 누가 썼겠니?
우리 진짜 저거는 두 번
어? 주로 누가 썼겠어?
평민.
나왔어.
부정적 현실에 대해서 가장 불만을 품고 있는 사람이 누구겠어? 어, 먹고 살기 힘든 평민이지.
평민.
그래서 평민 당연히 지배층 탐관오리를 비판하려는 서민의, 평민의 노래들이 많았고 그것만 있는 건 아니었어. 왜냐면은 부정부패를 저지르는 탐관오리만 있는 게 아니라 의식이 제대로 박혀있는 정치인도 있잖아. 그치? 그래서 현실 정치를 염려하는 실제로 사대부의 비판의식도 담겨있는 시들도 있다. 분명히. 그럼 이건 어떻게 하기나 이름을 한번 보면 좋겠고, 그 다음에 장르 자체가 평시조는 주로 누가 지었고? 사대부. 사설시조는 주로, 주로 누가 주로? 어.
평민.
그러니까 이게 뭐지? 라고 딱 봤더니 어, 작자 미상이야, 그지? 가장 많은 작품을 남긴 것 같아, 미상씨, 그지? 미상씨가 자, 가장 많은, 어, 미상씨가 가장 많은 작품을 남긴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작자를 알 수 없다라는 얘기는 평민의 노래라는 얘기고, 양식을 봐도 지금 어때요?
진짜 미상.
가운데 부분이 어, 엄청 길죠?
길어요.
중장이 엄청 길어져 있죠? 그래서 사설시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평민이 했구나. 작자를 알 수 없는 사설시조로 김천택이 지은 청구영원이라는 곳에 어, 묶임집에 실려있는 내용입니다. 자, 요거 하면 또 이제 우리 이거 나오네. 이거 우의적.
우의적.
어떤 친구가 너 여기서 질문했나?
어, 맞아요.
동물, 동물. 동물만 하는 거 아니라는 거 알죠?
대표적으로 동물에 빗대어서 하는 거지.
그치, 그 뜻이라고. 어, 선생님 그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에다가 빗대면, 다른 사물에 빗대면 다 우의적이에요. 근데 대표적인 게 동물인 것 뿐이에요. 자, 두터비가 두꺼비, 두꺼비. 선생님이 현대시도 그렇고 고전시가도 그렇고 계속 이런 거 얘기하면 얘들아 진짜 이걸 보여주려, 아 두꺼비가 어떻게 먹고 사는지 그 생태계를 보여주려고 한 게 아니라고, 그 안에 담겨있는 메시지가 있다고, 이건 왜 이런 짓을 하는 거라고? 예술이라 그렇다고. 예술이라 그렇다고. 형상화하려고 그런 거라고. 어떤 구체적 대상을 가지고 형상화하려고 이걸 갖고 온 거라고 계속 얘기했잖아요. 고전도 똑같습니다. 자, 두꺼비가 파리를 물고 두엄 위에 치달아앉아. 근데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 우리 아까 자연을 노래하는 시들 중에는 꼭 그런 상징성이 없는 것들도 많아요. 특히 가사, 가사가 긴 거. 그런 거는 구절이 구절, 구절, 구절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상징성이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는 시조잖아요. 그죠? 두터비가 파리를 물고 두엄 위에, 위에, 위에 치달아 앉아. 건너산을 바라봤더니 뭐가 있어? 백송골이 떠 있어. 이거 뭐야? 매 종이죠, 매. 뭐야 얘랑? 천적이지? 맞지? 얘랑 얘랑 천적이지? 그죠? 얘가야. 여기서는 얘가야.
이런 관계를 파악할 수 있어야 돼. 왜 이걸 백성고로 선택했을까? 참새 무섭니?
아니.
벌새. <laughs> 왜 백성걸일까? 가슴이 금지 깜짝 놀라서 풀떡 뛰어내렸다가 떨어진 거 헉! 놀랬어. 두엄 아래에 자빠져가지고. 자, 얘들아 지금 서술어를 잘 봐야 되는데 얘가 뭐야? 치달아 앉았다는 건 뭐니? 얘가 만약에 조심스럽게 미안해하면서 앉아있으면 주제를 형성할 수 없지. 어떻게 해야 돼? 당당하게, 기세 등등하게 허세를 떨면서 서 있는 거야. 이렇게 앉아있는 거야. 알겠니? 그 다음에 뭐 여기를 보고도 백성고를 보고도 막 매서운 눈으로 걔를 노려보면서 저항하려는 그런 자세로 가지고 있으면 주제를 형성할 수 없어. 어, 뭐 여기서 허세를 잔, 허세를 잔뜩 부리다가 깜짝 놀라가지고 뛰어내닫는 이 모습. 그지? 두려움을 느끼는 모습. 이거 뭐야? 의도적 설정이라는 거야. 알겠지? 두꺼비가 이렇게 허세를 부리다가 완전 쪼그라들어가 쫄았어, 쫄았어. 너희들 표현으로 완전 쫄았어. 그래놓고 두엄 아래에 자빠져서 이것도 의도적 설정이지. 두엄이 뭐니? 그게 말, 그치? 만약에 거기가 양탄자라든가 어? 쿠션이 있는 거라든가 전혀 상관없지 그러면. 근데 여기 뭐야? 똥, 똥. 똥 모아놓은 거, 똥무더기. 의도적 설정이라는 거, 똥무더기. 자, 그랬어. 그래놓고 이제 그제서라도 정신 차리고 어떻게 하면 돼? 어, 아, 창피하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얘는 어때? 하, 뭐, 날랜 낼심한정, 날랜, 날래래 내가 날새래. 다시 말해서 민첩하다는 거야, 자기가. 낼심안정, 나니까 망정이지. 에어질 뻔 하게로, 하게랑 뭐야, 나 묶일 뻔 했구나. 큰일 날 뻔했구나. 우스운 꼴 됐구나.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뭐야, 마지막까지 내가 어떻다는 거야?
꺼서.
응, 허세를 부려. 그러면 무슨 두꺼비한테, 무슨 두터비한테 어떤 원한 관계가 있길래 두터비를 이렇게 부정적 캐릭터로 만들었냐는 거죠.
음.
부정적 캐릭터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죠.
더비는 탐관오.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게 나오는 거야. 그렇게 돼야지 이걸 그냥 외우면 안 돼요.
파리는 백성이고.
그죠? 어, 맞아. 외운 티가 나네요, 근데. <laughs> 어, 부정적, 부정적. 그러니까 니네가 이거를 내신에서 배웠고 그걸 외워서 푸니까 그렇지. 만약에 이거를 처음 본다고 생각해봐. 수능 같은 데서 처음 봤다고 생각해봐요.
전혀 모르.
그럼 어디까지 찾아내야 되냐면 백성고까지는 못 찾아내고 문제를 풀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렇지만 뭔 알아야 돼? 부정적이구나. 얘가 부정적인 거고 얘가 더 약자인데 약자 앞에서는 어떻게 하고?
어제
어, 약자 이거네요. 약자에게는 강하고 강자에게는 약한 인간 사회의 권력관계를 풍자하는 내용의 작품이다까지만 여기 나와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것만 가지고는 이게 사, 이게 저 안에서 무슨 저게 탐관오리인지 뭔지는 모른단 말이에요. 그죠? 거기까지 가면 이제 추가적 설명이 들어가는 거죠. 여기까지는 해석이 돼야 되는 거죠. 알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이제 현실 정치를 염려하는 사대부의 비판시 보겠습니다. 현실 정치를 염려하는 사대부의 비판시. 요사의 고공들은 헤아림이 아주 없어 밥사발이 크나 작으나 옷이 좋거나 나쁘거나 마음을 다투는 듯 우두머리 시기하는 듯 무슨 일에 감겨 흘깃흘깃하는 애야. 자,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지.
네.
<laughs> 일단 고공이 뭔지 몰라.
네.
어, 그지? 그러면 이제 너희 우리 수업의 목표는 뭐니까 처음 보는 작품이라도 어느 정도는 해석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니까. 고공이 일단 뭔지 몰라. 그치? 근데 누가 썼지? 허전이라는 사람이 썼어. 사대부 같지? 그러면 고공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보세요. 요사이 고공들은 뭐가 없대요?
해봐요.
생각이 없대. 생각이 없다고. 헤아림 아주 없어. 좋은 애야 나쁜 애야?
나빠요.
부정적이지. 부정적이야. 밥사발이 큰 건가? 작은 건가? 옷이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이거는 보세요. 긴 가치가 어디에 가치를 두는 거니?
크기.
밥사발. <laughs> 그치? 세속적, 물질적 가치. 아 귀여워. 밥사발이 제가 더 큰 거 아니야? 내가 더 큰 거 아니야? 어, 제가 더 작, 내가 더 작은 거 아니야? 어, 제 옷은 왜 이렇게 좋아? 내 옷은 왜 이렇게 안 좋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툰다는 거야. 뭐니? 물질적 가치, 세속적 가치. 이렇게까지는 찾아낼 수 있으면 좋다는 거죠. 자, 마음을 다투듯이 우두머리를 시기한대. 그러면 얘네들은 우두머리를 모시고 있는 입장이네. 맞니? 그럼 우두머리 밑에 있는 애들이야, 우두머리. 우두머리 밑에 고공은 뭐 있는 거지?
하이.
어, 그렇지. 하인이야. 노비입니다, 노비. 이렇게 추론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왜냐? 잘 보세요. 선생님, 근데 이걸 어떻게 해요? 근데 우리에겐 뭐가 있어? 보기도 있고 선지도 있지. 그죠? 선생님 지금 뭘 기준으로 말씀드려요? 우리 내신 강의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이걸 만약에 처음 보는 작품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석해 나가야 되느냐. 이럴 때 몰라요, 어떻게 해요가 아니라 매일매일 이걸 해본 애들하고 막 끈끈, 그래서 집에서 공부하실 때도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 게 그 시를 보고 문제를 푸는 걸로 끝내면 안 돼요. 공부가 아니야. 해석해보려고 노력해야 돼, 내가. 계속. 근데 놀랍게도, 놀랍게도 여러분이 실제 이렇게 공부를 하시다 보면 내신이 어려울까요? 아니요. 이게 되는 애들은 내신도 이해가 잘 돼. 학교에서 수업도 이해되잖아. 그럴 거 아니야. 아니야. 똑같은 고전을 배웠을 때 이렇게 맨날 해본 애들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고등학교에 간 애들하고 똑같다고? 아니. 뭘 이렇게 부정하고 싶어요? 숙제 많이 하다 그럴까 봐? 어, 달라. 분명히 달라요. 그래서 어떻게? 무슨 일에 감겨서 흘깃흘깃하느냐. 다 계속 지금 뭐야? 부정적 행동을 하고 있지. 그러니까 원래 얘가 뭐 해야 되는 거야? 원래 자기가 해야 될 일, 자기가 어떤 해야 될 도리나 이런 거엔 관심 없고 더 받고 싶고 욕심만 가득하다는 거 아니니? 욕심만 많다는 거잖아. 그럼 표면적으로는 뭐냐면 주인과 머슴의 관계에서 어, 나태한, 열심히 하는 일은 하지 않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는 물질적 가치만 갖고 싶고 받고만 싶은 욕심이 가득한 그런 것들을 비판하고 있는 것까지는 아시겠죠? 그러면 그 이상의 것을 주지 않고 이런 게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문제가 나올 거냐? 보기를 주든지 아니면 선지에서 이것은 이렇게 해, 이렇게 치환해 볼 수 있군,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군, 이렇게 다 주잖아요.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생활감정이에요. 다 왔어요. 여러분 잘하고 계십니다. 선생님은 사실 솔직히 사, 사설시조를 진짜 좋아하거든? 난 내가 평민 출신이 아니라서 <laughs> 평시조를 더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 근데 자꾸 끌리더라, 이상하게. 사설시조가 자꾸 끌리더라고. 왜냐면 어릴 때는 안 그랬는데 이게 너무 난 이 그, 그 당시에 오백 년 전을 자꾸 생각하는 거지. 오백 년도 더 돼, 이제 오백 년도 더 됐네. 거의 오백 년 전이잖아요. 오백 년보다 그 이상인데 오백 년, 천 년 전의 민중들의 삶이잖아요. 이런 생각을 해낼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발하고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싫어요? <laughs> 자, 사회적 약자의 여기 보면 생활감정, 삶과 애환을 노래한 그런 시들이 있고요. 또 이제 여러분이 생활인으로서 건강한 생활인의 모습, 민중의 삶. 근데 이 당시 사람들은 어, 매력적인 게 고통스럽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얘들아. 니네 사극 같은 거 보면은 거기 평민의 하나로 나왔다고 네가 생각해봐, 니네가. 보보경심려에서도 보면은 해수가 궁인 아가씨로 살다가 궁인으로 살다가 무수리까지 가거든요. 삶이 어떻게 달라져? 계급에 따라서. 그지? 그 당시에는 그냥 사람의 목숨도 사람 목숨으로 취급을 안 받던 시대잖아요. 그죠? 그런 삶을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리고 지금처럼 빨래 세탁기 건조기가 어딨고 <laughs> 식기세척기가 어딨어. 그지? 듣고 있어? 어, 듣고 있지. <laughs> 자, 평민 여성들. 얘들아 있잖아. 이 선생님도 이해해. 고전은 공부하다 보면 약간 정신줄을 놓잖아요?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렵기 때문에 내용이. 그런데 잘 따라오시면 잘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설시조나 민요 같은 서민층 향유 관례에 자주 등장합니다. 얼마나 귀엽니? 나 이런 거 너무 귀엽지 않니? 하고 싶은 말이 뭘까?
귀엽다고요?
잘 봐. 이게 지금 무슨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형상화했는지 보세요. 그 형상한 방식이 너무 매력적이죠. 읽어보세요.
창을
창내고자. 수빈이 읽어봐.
창을 보자. 창을 보자 이내 가슴에 창을 보자.
창내고자, 창을 내고자, 이내 가슴에 창을 내고자. 창을 내고 싶대. 뭘 내고 싶대?
가슴.
가슴에 창을 내고 싶대.
어, 뭔 소리야?
얼마나, 아까 그게 뭔 소리야? 그게 뭔 소릴까? 자, 가슴에 창을 내고 싶대. 고모장지 요 부분 잘 보세요. 이제 중장 부분인데 이 중장 부분은 얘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설시조가 뭐냐면 열거, 과장, 대구, 반복 이런 방법들을 많이 써요. 이걸 통해서 어떻게 하는 거야? 늘리는 거야. 길이가 늘어나는 이유라고 저게. 뭐 연세 뭐 이런 거. 여기 다 썼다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이 주로 쓰인다는 거야. 연세 방법이나 반복의 방법이나 열거의 방법이나 과장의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중장의 길이를 마구잡이로 쭉 늘어놓는다는 거야. 그래서 보통은 여기는 해석을 할 필요가 없는 게 되게 많아. 굳이. 핵심은 어딨어? 마지막 종장에 있어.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뭐야? 고무장지, 새살장지, 들장지, 열장지 다 뭐냐면 창문 종류예요. 알아야 돼? 안 나와? 다음 중 열장지의 모습을 그리세요. 뭐 이런 거 없어. <laughs> 다음 중 여기에 나오지 않는 창문의 모양을 이런 거 없다고. 몰라도 된다고. 암돌적이, 수돌적이 이건 뭐냐? 연결고리. 알겠니? 대목가스 이렇게 거는 거. 몰라도 된다고. 장도리로 뚝딱 박아서 이내 가슴에 창을 내, 계속 반복하는 건 이거지. 가슴에 창을 내준다. 왜, 왜, 왜? 뭐 하려고? 용도는?
연료.
그래. 언제?
답답할 때.
그러니까 여기서 주된 정서는 뭐야?
답답한.
답답한 거야. 왜 답답하겠어?
정치가
삶이 너무 팍팍하고 불안하고 미래가 없고 삶이 고달프고 그러니까 답답해. 미치지 않았니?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표현할 수가 있니?
귀엽다고요?
창을 야, 답답할 때 창을 열고 싶다. 이 표현 얼마나 창의적이야.
아, 창을 낸다는 게 창문을 연다는 건가?
창, 창, 어, 창문을 낸다고, 창문. 이게 창이 뭔 줄 알았어?
아, 난 이렇게 막
가슴이 너무 답답하니까 어떻게 하고 싶어?
쑤셔버린다는 줄 알았어요.
아, 창문, 창, 윈도우, 윈도우. 열어놓으면 어때? 시원하잖아. 공기가 답답했다가 문을 촥 열면은.
아, 저 창문 열고 잤다가 모기 다섯 방 물렸어요.
오늘, 오늘요?
네.
모기가 있어요?
네.
나도 어제 창문 열고 잤는데? 방충망을 닫아야죠.
안 닫고 잤어요.
방충이 뭐야? 막을빵? 벌레충. <laughs> 그 망을 해가지고 열어놓고서 어서와 얘들아 막 이러면서 배고프지? 이러면서 <laughs> 물었다고.
쌤, 근데 이젠 방충망이 효용이 없어요.
됐니? 왜요?
벌레들도 같이 방충망 때문에 진, 진화해가지고 어제, 어제 창문을 딱 열었는데 방충망 밖에 막 벌레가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다가져요 같이? 들어와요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그래갖고 손으로 쳐서 내보내려고 그랬는데 걔가 막 움직이는 거야, 안에서.
어...
몸이 반쯤 걸쳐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얘들아, 시조도 이렇게 재밌지 않아? 뭐 이런 얘기 이렇게 재밌게 들어. 이게 뭐, 이, 나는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 난 사서시조 그 학교도 막 두꺼비 팔은 거 그것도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왜 그런 거 있잖아. 왜 그 임을 기다리는 밤 우리 배웠던 거. 개를 열한 번이나 기르되. 어머나 귀여워.
그게 왜 귀엽지?
맞아요.
그런 발상.
음, 네.
근데 평시조보단 낫잖아.
그래, 아주.
평시조는
재밌지, 평시조보다, 그치? 평시조는 대신 고도의 상징성.
평시조는 짧아서 좋아요.
배운 사람. <laughs> 니네 가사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가사. 가사도 해야 되는데.
아, 근데 평시조가 제일
아.
선생님.
많은
자, 대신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이 내가 가사 해석이 잘 된다? 그러면 뭐 천재다도 그렇고 굉장한 그 무기를 갖게 되는 거예요.
아, 천재다.
본인이 자기가 가사가 해석이 되면. 됐어요? 이거 해볼게요. 제목이 뭐예요? 배틀로 끝났어. 끝났어. 뭐 하는 거야? 배틀자 때 부르는 노래야.
짱인데.
어. 배, 배 뭔지 알지?
네.
그냥 옷감 짜증 하나씩. 이 짓을 했, 하고 살았어.
찰칵 찰칵.
이제 여자니까 니네 계속 이거 했다고 이거 하루 종일.
아, 나 진짜 절대 못해.
그러니까 공부가 낫지.
저 진짜 참을 수 있거든요.
매일매일 국어 숙제가 낫잖아. 이거 할래 하루 종일?
아니요.
아 이제 다 했으면 소율아 너 가가지고 빨래터에서 빨래나 해가지고 오너라.
네, 삼십 분 하죠.
이 추운데요? 그럼 내가 가리? 아유 아니, 죄송합니다요.
그래요.
<laughs> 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 자, 그리고 만약에 내가 선생님 제가 양반일 수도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집에 앉아서
어, 어, 그치. 그 다음에 어, 뭐, 어딜 나가느냐? 한 여자가 조심치 못하게 이러면서 내일 너의 혼처가 어, 뭐, 뭐, 뭘, 뭘 갖고 올 것이다. 이러면 첩지, 아, 뭐, 뭐지? 그걸 뭐라 그러더라? 사주단자. 이거 가져올 거야. 아버님! 어. 그냥 가야 되는 거야. 얼굴도 안 보고.
어.
알겠지?
조선시대 너무 로또 같아.
<laughs> 자, 기신매러 갈 적에는 갈뽕. 너무 귀엽다. 기신매고 올 적에는 올뽕, 갈뽕, 올뽕. 그 다음에 뽕이 뭐냐면 그, 그 누에고치. 그 뽕 때문에 뽕나무, 뽕 따는 거.
아.
뽕을 따야지 누에를 만들잖아요. 음. 누에를 먹이잖아요. 참 누에를 만들 때.
몸에 똥 별 모양이에요.
와, 티엠아이, 티엠아이.
별 모양. 제가 키워봤거든요.
<laughs> 누에 똥이 별 모양이래요, 여러분. 어, 알, 알아두시고요. 실물 나중에. 상간방에 삼이 뭐냐면 상간방에. 지금 뭐 하는 거야? 누에 키우는 거야? 누에 키워서 청실홍실 뽑는 거야? 이거 완전 오바잖아. 과장, 과장. 강릉 가서, <laughs> 자기 강릉 가서, 어, 날아가다가 서울 가서 메어다가 하늘에다 배틀로, 자, 봐봐. 어차피 죽어라 고생하는데 너네도 어떻게 하는 거야? 상상하는 거야. 문제집을 어디다 하늘에 딱 올려놓고 하는 거야. 얘가 구름이 올라와 있다 생각하는 거야. 그지? 무지개에서 배송을 받는 거지. 문제집을. 무지개에 따라서 배송을 받아가지고 막 이러고 상상하는 거야.
그럼 비 안 오면 저희 배송 못 받아요?
어머! 지금 문학 작품을 하면서 너무 현실적이고 과학적인 이론을 자, 하늘에다가 배틀 놨다고 상상하는 거야. 구름 속에다가 이메일을 걸어놓고 함경나무 바디집이 뭐냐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거 몰라도 돼요, 사실.
아, 지미집 같은 거예요? 지미집은 그게 아니고요?
카메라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야. 날실 올실이 있잖아. 그러면은 그 실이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해야 짜지잖아.
아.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면 힘들잖아. 그러니까 얘를 띄워놔. 이렇게 이렇게 한 줄씩 띄워놔. 얘는 이렇게 띄워놓고 그래가지고 사이를 지나가게 하는 거야. 그 왔다 갔다.
아.
이거 북이라고 하거든. 북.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근데 하나도 안 중요해. 이거 북, 북. 보리나무로 만든 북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 바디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짜궁짜궁 짜내어 가진 이꺼 묶어라. 목을, 목그래. 배꼽같이 발이어서 참외같이 오를 짓고 외시 같은 보선지어 오빠님께 드리고 격옥 짓고 소음지어 우리 부모들이겠네. 결국은 뭐야? 배 짰다는 거야. 배 짜가지고 여기저기 여기저기 보내겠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이거를 노래야, 노래. 그러니까 뭐야? 일할 때 힘드니까 노래 부르면서 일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뭐가 있냐면 그 낙천적 정서, 긍정적 정서. 열심히 해볼까? 우리 민족 같은 민족이 없대잖아요. 어, 한민족 같은 민족이 없대. 유, 유대인이 정성, 정, 정착 못한 유대인이랑 화교가 전 세계를 정복했잖아. 우리나라에서만 정착을 못했대요. 너무 자랑스럽지 않아요?
근데 민족성은 일본이 더 그거 바나나부터.
단합이요? 일본은요, 내가 뭐 일본을 뭐 일본은 일본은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일본은 일본 국민한테 나쁜 정서는 없어요, 전혀.
남동희 쌤 일본 싫어하는. 맞아.
왜냐면은 일본 국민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정치인들의 문제가 많고 걔네들 그 군부 예전 그 애들 제국주의 때부터 걔네들이 문제지 뭐 밑에 밑에 근데 보면은 미, 일본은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야.
맞아요.
지금도 생각해 보면 되게 정체돼 있어. 사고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국민성이 좋다. 근데 국민 옛날에 이게 이게 뭐냐면 시대를 잘 타야 되는 게 우리 국민들 한국 한국인들한테 뭐라고 했냐면 뭐 빨리빨리 뭐 냄비 근성 그러잖아. 근데 냄비 근성이 지금 사 차 산업 시대에는 완전히 좋은 속성이 되는 거야. 근데 일본은 어떠냐면 어 변하질 않아, 일본은. 그러니까 뭐가 어울려 걔네는 백 년 된 가게 뭐 백오십 년 된 전통 뭐 이런 게 중요하니까 뭘 잘하냐면 걔네들은 정밀 기계 뭐 이렇게 가공 이런 거 잘해 만드는 거. 근데 생각해보면 걔네는 변화에 적응을 전혀 못하는 거야.
어, 남동희 쌤이 딱 그 얘기.
어 그래서 되게 재밌어. 그래서 나도 일본에 이제 친구들 있으니까 얘기 들어보면 일본은 인터넷 뱅킹이 더 비싸대. 여기 가서 하는 거보다. 그리고 주민등록 등본인가? 뭐 그런 거 어, 받을 때도
오, 소름 돋는다.
그 직접 도약까지 내려가가지고.
내 친구인가? 내 친구가 어 그래서 휴가 내고 우리나라는 다 요새 다 인터넷으로 다 발급받잖아요. 근데 휴가를 내고 거기까지 가야 된대. 근데 그런 거에 대한 불편함을 잘 못 느끼는 거야, 그 나라는. 근데 뭐 배울 점은 배울 점이죠. 근데 아픈 역사는 솔직히 너무 아픈 역사고 일본이 너무 잘못을 많이 했죠, 사실. 너무 비열하잖아요. 근데 난 솔직히 말하면 일본보다 중국이 더 싫어. 중국이 더 위험해, 솔직히. 왜냐하면 일본은 생각을 그렇게 하든 말든 간에 지금 힘이 없어요, 별로. 일본이 세상을 바꿀 힘은 별로 없어. 근데 중국은 무슨 짓을 할지 모르고, 나 얼마 전에 뉴스 봤는데 그 미세먼지가 공기에 떠다닌대, 지금. 근데 그게 우리나라에서 사용된 것도 있지만 중국에서 오는 것도 되게 많다고 생각해요.
양쯔강. 중국이 김치 자기 나라 거라고
뭐 미세먼지
하지 마.
우기잖아요.
어떤가요?
김치요.
김치. 근데 그것도 얼마나 그 덩치 큰 애들이 하기에는 너무 치졸하고 어떻게 말하면 반대급부로 말하면 그만큼 우리나라 문화가 매력적이라는 얘기가 될 수 있겠죠. 그렇긴 하지만 힘이 없는 입장에서 우리나라 아직 힘이 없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거
옛날에 옛날에 미세먼지 더블유에이치오 장관이 중국에서 온 거 아니라 그랬는데 장관이 중국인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띠용.
뿅. 자, 일단 저는 아니요.
저요?
저는 이제.